자, 십구 번 문제. 이 주어진 영역 내부와 경계에서 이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니까 먼저 내부를 조사하고 경계를 조사해서 그 모든 점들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, 가장 작은 게 최소가 되는 거야. 내부를 조사한다는 건 어, 임계점을 조사를 한다는 거랑 같은 말인 건데 임계점은 어떻게 찾았었냐? 주어진 식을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해서 둘이 동시에 영이 되는 점을 찾는 거야. 근데 x로 미분하면 x 빼기 이인 거고 y로 미분하면 이와이 마이너스 이인 건데 얘네들을 동시에 영을 만족하는 그런 x, y는 지금 이, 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, 자, 주의사항, 임계점을 조사할 땐 이렇게 튀어나온 임계점이 실제로 영역 내부에 있는 점인지 확인을 해줘야 돼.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x가 이고 y가 일이면 어, 그 값은 사에다가 육인 거니까 육은 어쨌든 구보다 작은 점이기 때문에 어, 영역 내부에 있는 점이 맞는 거야. 그래서 그 점에서의 함수값을 조사를 해보면 에프 이, 일은 이 더하기 일 빼기 사 빼기 이인 거니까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. 어, 이게 하나의 뭐가 되는 거냐면 최대 최소 후보가 되는 거야. 두 번째, 경계. 경계를 찾기 위해서 이제 경계라고 하는 것은 뭘 만족하는 동네를 얘기하는 거냐면 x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은 구, 즉 등호를 성립시키는 동네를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요 식을 내가 굳이 이분의 일로 한 번만 이렇게 묶어볼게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 빼기, 아니다, 요 뒤에는 건들지 말고 빼기 이엑스 빼기 이와이. 자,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x제곱 더하기 구와이가 지금 구인 거니까 대입을 해보면 이분의 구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. 자, 그러니까 식이 이 경계에서는 요 덩어리에 대한 최대 최소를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근데 이 덩어리마저도 이분의 구에다가 빼기 이로 묶게 되면 x 더하기 y, 여기서 x 더하기 y의 최대 또는 최소만 찾아주면 되겠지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은 구라는 제약 조건을 걸고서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니까 뭐 라그랑지를 써도 되는 거지만 여기서 조금 더 간편해 보이는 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는 게 조금 더 간편해 보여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다 뭐보다 x 더하기 y의 제곱보다. 그러면 요때의 계수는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이 오면 되는 것이고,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삼이고 제약 조건이 구니까 얘네들이 곱하면 이분의 이십칠. 그래서 x 더하기 y는 요 덩어리의 루트를 씌움으로써 음, 루트 씌우면 이거 뭐야 이거? 루트 이분의 이십칠이니까 얘가 삼 루트 삼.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빼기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그러면 최대는 요 동네에서 최대는 양수가 들어갔을 때가 최소일 거고 음수가 들어갔을 때 최소일 거니까 여기에 쭉 대입을 해보면 첫 번째 이 덩어리가 들어가게 되면 이분의 구 빼기 육 곱하기 루트 이분의 삼. 두 번째 마이너스가 들어가게 되면 이분의 구 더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계산해주면 얘는 이분의 구 빼기 삼 루트 육, 얘는 이분의 구 더하기 삼 루트 육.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이 모든 값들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, 가장 작은 게 최소인 건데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자, 최대는 당연히 얘가 최대가 될 거고 이분의 구 더하기 삼 루트 육 이게 최대가 될 건데 어, 지금 봤을 때 뭐가 좀 아리까리하냐면 얘랑 얘 중에 뭐가 더 작은 숫자인지 판단이 안 서거든? 어디다 쓸까 이거? 여기다 쓰자. 마이너스 삼이랑 지금 이분의 구 빼기 삼 루트 육 이 둘 중에 뭐가 더 작은 숫자인지 판단이 안 선단 말이야. 그래서 어, 이걸 어떻게 할까? 이 숫자를 빼기 이분의 구 더하기 이분의 구라고 쓰게 되면 이분의 구 빼기 음, 이거 통분해서 쓰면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십오잖아? 그러면 얘랑 얘 중에서 누가 더 작냐를 얘기하는 건데 더 큰 숫자를 뺀 놈이 더 작은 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. 그러면 이제 이 숫자랑 이 숫자 중에 누가 더 큰 건지만 따지면 되는 건데 요 두 숫자만 서로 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사분의 이백이십오고 얘는 제곱을 하면 구, 육, 오십사잖아. 근데 오십사를 사로 통분을 하게 되면 오십사에다가 사를 곱하면 십육에다가 이백십육이니까 이백십육이니까 뭐가 더 큰 숫자라는 거야? 이게 더 큰 숫자라는 거고, 그러니까 얘가 더 뭔가를 조금 더 많이 뺀 거지. 그래서 더 작은 숫자는 어, 여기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. 그러면 최대랑 최소를 지금 더하라는 거니까 어, 뭐랑 뭘 더해야 돼? 얘랑 얘를 더해야겠네. 그래서 이분의 구 더하기 삼 루트 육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더하는 거니까 계산해주면 플러스 이분의 삼. 정답이 뭐가 되는 거냐면 삼 루트 육 더하기 이분의 삼. 십구 번에 오 번.